암은 유전보다 습관의 병입니다. 그 중에서도 무엇을 먹느냐는 생사를 가를 만큼 중요합니다. 오늘은 연구로 입증된 암 예방 음식 Top ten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브로콜리. 설포라판 성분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합니다. 이. 마늘. 알리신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삼. 토마토. 리코펜이 전립선암 예방에 탁월합니다. 사. 강황. 커큐민이 염증과 종양 형성을 막습니다. 오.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속 안토시아닌이 세포 손상을 차단합니다. 육. 녹차. 이지씨지가 발암물질 활동을 억제합니다. 칠. 견과류. 비타민 E와 셀레늄이 암세포 발생을 낮춥니다. 팔. 당근. 베타카로틴이 폐암과 위암 예방에 도움됩니다. 구. 시금치. 엽산이 세포 복제 오류를 줄여줍니다. 십. 버섯. 베타글루칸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이 음식들의 공통점은 하나. 몸의 염증을 낮추고 면역을 높인다는 것입니다. 매일의 식탁이 최고의 치료제입니다. 오늘 당신의 한 끼가 내일의 건강을 바꿉니다.